매년 수많은 젊은 배우들이 새로 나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노년까지 연기를 하는 사람은 아주 드물죠. 노년까지도 배우와 가수로도 활동했던 임채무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원을 개장했습니다. 어린이와 어른들에게 희망을 주며 적자임에도 오랫동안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고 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죠. 또한 적지 않은 나이지만 스스로 정신연령이 어리다고 말하며 그 덕분이지 외모를 비롯해 정신까지 젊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 자신의 건강을 위해 술을 먹어도 새벽에 일어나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의 열정과 아이들에 대한 사랑의 순수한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배우이지만 무명생활을 거의 십일 년 동안 했고 처음에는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이름 없는 배우였죠. 다만 누구보다 노력을 끊임없이 했다는 점이 다릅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새벽마다 장충체육관에 나가 발성 연습을 했어요. 군대에 가서도 결혼을 해서도 아버지가 돼서도 연습을 거른 적이 없죠. 십일 년 무명생활 끝에 팔십사 년 김수현 작가의 드라마 사랑과 진실의 남자 주인공으로 캐스팅됐어요. 얼굴만 믿고 발성 연습을 게을리했더라면 잡을 수 없는 기회였을 거예요. 결국 임채무는 인기 스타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인 때나 무명일 때나 혹은 원로 배우 대접을 받는 요즘이나 한결같은 태도를 보입니다. 배우 생활을 사십 년 넘게 하면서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건 연기상도 부와 명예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리허설, 대본 연습에서 단 한 번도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었죠. 극중 며느리로 나오는 김유미가 오늘도 선생님 때문에 일 등을 놓쳤다고 억울해하더라고요. 정말 대단한 성실성 같습니다. 살면서 나태해질 때도 있건만 임채무는 단 한순간도 자신을 나태하게 놔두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에게 좋은 일과 나쁜 일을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그는 당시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어야 방송국 공채를 통해 배우가 될 수 있었지만 요즘은 겉모습만 그럴듯하면 배우가 될 수 있다고 발언하였습니다. 방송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그는 기본이 안 된 배우들이 드라마에 나오면 속이 상한다고 하죠. 하지만 임채무라면 이런 돌직구를 날릴 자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임채무는 이러한 자신의 성실성 덕분에 현재의 아내와 만나게 됩니다. 처음 만났던 사연이 흥미롭죠. 원래 박인숙은 엠비씨 공채 칠 기로 입사한 성우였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임채무와 박인숙이 서로 만날 기회는 없었죠. 그런데 당시 무명 배우였던 임채무는 모 어린이 프로그램에 출연했다가 어떤 아줌마에게 좋은 인상을 줍니다. 그녀는 아역 배우의 어머니였는데 임채무의 성실성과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는 모습이 호감으로 작용한 것이죠.
결국 임채무는 그 아줌마의 딸인 박인숙과 마포의 한 다방에서 소개팅을 합니다. 그런데 임채무는 박인숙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다가 바로 마음에 들어서 결정을 내립니다. 만난 지 십오 분 만에 프로포즈를 청했던 것인데요. 이에 박인숙은 놀랄 수밖에 없었죠. 연기와 발성에 대해서는 평생 동안 꾸준하고 성실하게 연습해온 임채무가 배우자 감을 선택하는 데는 무척이나 빨랐습니다. 박인숙은 당시 그런 자리인 줄도 모르고 어머니가 나가보라는 권유에 나왔다고 합니다. 당시 자신과 얘기를 좀 해보더니 결혼하자라고 해서 속으로 이 사람이 미친 사람인가 했다죠. 정신없는 박인숙을 제쳐두고 임채무는 바로 예비 장인과 장모에게 허락을 구합니다. 하지만 당시 집안에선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임채무를 좋게 봤던 장모지만 아직 결혼은 너무 이르다 판단한 것이죠. 임채무는 화를 내고 나가려는 장인을 붙잡고 세 시간에 걸쳐 설득을 합니다. 결국 승낙을 받고 첫 만남을 가진 지 불과 삼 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리게 되죠. 신혼 시절 단칸방에서 생활한 그는 단칸방에 가구가 들어가고 나니 두 사람이 누울 수 있는 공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부부관계가 좋아졌죠. 라고 하였습니다. 처음 보자마자 부인에게 반한 임채무나 또 사위가 이름 없는 단역 배우인데도 결혼을 허락한 장인 장모나 정말 놀랍습니다. 아마 임채무의 성실성과 열정에 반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임채무는 자신의 성실성으로 아내와 결혼하게 되었다면 그것은 또 가정의 불행을 가져옵니다. 리허설이나 본 리딩이 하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외부에서 성실하게 하면 가정에서 보낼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게다가 임채무는 놀이동산 사업까지 하는 바람에 아내와 자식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깥 일을 좀 줄이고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을 좀 더 늘렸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임채무의 성격상 그것이 힘들었던 것이죠. 삼 개월 만에 결혼을 선택한 아내는 당시 바쁜 남편으로 인해 혼자 남아있던 탓에 이혼 생각을 매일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둘째 애가 태어나는 바람에 아이 둘을 아빠 없는 자식으로 만들 수는 없겠다는 생각에 꼬리를 내렸죠. 그녀 역시 많이 외로워했지만 결국은 이혼 위기를 잘 넘기게 됩니다. 임채무가 자신의 잘못을 아내에게 용서를 구했기 때문이죠. 사실 임채무에게는 재산도 많지만 빚도 많습니다. 경기도 장흥 일대에 수천 평의 땅을 가진 땅 부자이면서 또한 놀이공원 씨이오이기도 한데 이 놀이공원이 잘 되지 않아서 수백억 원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사실 놀이동산은 대기업이나 전문 투자 기업들이 운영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더욱이 서울 근교라면 에버랜드나 서울랜드 등과 경쟁을 해야 하는 탓에 개인 사업자인 임채무로서는 많이 힘에 부칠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사실 임채무가 거액의 빚을 지고 있지만 그의 말대로 땅을 좀 팔면 모두 갚을 수 있는 빚입니다. 그리고 대기업의 이동산들과는 경쟁이 되지 않기에 어린이 체험학습 교육 프로그램 등 사업 방향을 바꾸는 것을 모색하고 있죠. 임채무는 완벽주의자에 가까운 성실함을 지녔지만 그 과정에서 가족은 늘 뒷전이었죠. 다행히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아내에게 용서를 구했기에 이혼이라는 불행한 사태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이후 임채무는 이천십오 년 아내와 사별을 하게 됩니다. 그의 아내는 췌장암 투병을 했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찾아온 아내의 암말기 판정으로 남은 시간은 삼 개월이었다고 하죠. 아내가 자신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싫다고 해서 가까운 지인과 형제들조차 그 사실을 몰랐다고 합니다. 투병 생활하는 아내 곁을 끝까지 지킨 임채무는 아내를 잃은 후유증으로 환각과 우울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던 임채무는 이천십육 년 김소연 씨와 재혼하게 됩니다. 아내와 사별 이후 절대 재혼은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세상을 떠난 아내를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부관계가 좋았던 사람일수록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더 힘들어 한다라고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그랬죠. 방황하던 때 지인이 좋은 사람을 소개해줬고 첫눈에 함께하자고 고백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임채무는 장흥의 두리랜드를 개장하면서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과거 무료로 운영하며 많은 화제와 응원을 받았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문을 연 두리랜드는 지난 이천십칠 년 공사를 이유로 휴업에 들어가 자신의 여의도 소유의 아파트 두 채까지 팔아가며 공사를 진행했고 지난 이천이십 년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과거 두리랜드에 입장료를 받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는 과거 두리랜드 앞에서 한 가족이 서 있는데 아이들이 들어가고 싶다고 울더라고요. 그때 입장료가 이천 원 기준으로 네 명이면 팔천 원이었죠. 아버지가 주머니에 손을 넣으며 머뭇거리더군요. 팔천 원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그 모습이 안타까워 바로 간부를 불러서 입장료를 받지 말자고 했죠. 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삼 년간의 공사를 끝내고 다시 문을 연 두리랜드는 입장료를 받게 되면서 오해가 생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일부 방문객들이 여태껏 무료로 운영해서 인심 쓰는 척하더니 돈독이 올랐다라는 등의 말들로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다고 합니다. 임채무는 과거 팔십 년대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을 때 두리랜드 직원들에게 삼 년 근무 시 아파트를 사주겠다라고 약속해 십팔 평짜리 아파트를 스물여섯 명의 직원에게 선물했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아파트 명의까지 직원들 앞으로 했다고 하며 자신은 매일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 뿐입니다. 라고 소신을 밝혔습니다. 어린이들을 사랑하는 선한 마음으로 시작된 일들로 많은 사람들의 응원까지 받고 있는 임채무의 밝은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